네, 혜라님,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신평 변호사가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전당대회를 늦춰달라고 얘기를 했다. 이유는 이제 자기가 그 당대표의 뜻이 있는데 너무 일찍 이제 등판을 하면 총선 실패에 대한 책임론도 있고 이제 부담스러워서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전 위원장은 이거에 대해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혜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이 신평 변호사인가 <laughs> 이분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되게 공격적이에요.
음.
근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 정치인 중에서 신평 변호사나 대표적인 인물이 홍준표 시장 이런 분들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연일 공격하고 가만히 있는데도 왜 그럴까? 내면에 두 분 다 애기가 있어. 얼굴을 보면 딱해. 너무 사랑받고 싶었는데 살면서 따뜻한 사랑, 귀하게 대접받은 적이 없는 얼굴. 굉장히 자기 수치가 강한 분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한동훈 <laughs> 비대위원장을 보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귀하게 자라서 소중하게 인격적으로 대접받고 큰 티가 나잖아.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또 좋아하고 귀하게 대접해줘. 그러니까 그게 너무 부, <laughs> 부러운 거야. 나야 마음 보는 사람이라 그게 보이는데 그분들은 자기가 떴어. 그 애기 마음이.
음.
애기 마음이 떴는데 이게 애기 마음인 걸 전혀 몰라요. 인정을 안 해줘. 왜? 서럽거든. 자기가 이렇게 사랑받고 싶다는 걸 인정하는 게. 사랑받고 싶은 아기 마음이 왜 떴겠어. 질투나니까. 자기는 사랑 못 받았으니까. 사랑 못 받은 걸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잖아. 사랑받고 싶은 아기 마음 인정하면. 그러니까 고집 부리면서 인정을 못하네. 인정을 못해서 이 아기 마음에 딸려가면 어떻게 돼요? 아기 짓을 하지. 날마다 아기 짓 하면서 공격하는 거야. 그래서 그분 말은 별로 들을 가치가 없어. 신평 변호사 말은.
음. 음.
왜냐하면 그 아기 마음이 질투나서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하지. 홍준표 시장이랑 같이.
음.
중요한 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말 이번에 전당대회 나올까 안 나올까.
네. 음.
그거 갖다 사람들은 설왕설래 하는데 똑똑한 사람이면 나올 거야.
음.
음. 뭐 원칙적으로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거 중요하지, 그치? 물러났어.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법과 원칙보다. 국민 마음이 나와라 이렇게 소원하면 나와주는 게 예의야.
음. 근데 좀 신기한 게 보통은 이제 선거에서 지면 그 책임을 묻는 게 일반적인 여론이잖아요.
음. 음.
근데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실패했는데 또 국민 여론이 호의적이라는 거. 그건 왜 그럴까요?
저는 윤 대통령 때문이지. <laughs> 윤 대통령이 너무 미워. 이제 보수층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이 사람 갖고 안 된다는 걸 알아.
음.
이제 너무 민심이 돌아서고 하는 짓마다 미운 짓을 하니까 싫은데 대체제가 없단 말이야.
네. 음.
대체할 사람이 한동훈 비대위원장밖에 없고, 또 하나는 이번 선거에서 진 게 과연 한동훈 비대위원장 탓일까? 처음에 잘 나갔었어. 처음부터 인기가 없고 국민의힘이 밀렸으면 모르는데 처음에 국민의힘이 이겼었단 말이야. 언제부터 밀려? 런종섭, 호주대사 임명하고 이종섭을, 그리고 대파 흔들고 정권 심판론 나오면서 밀린 거 아니야.
네. 네.
거기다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잘못이라고 하면 더 각을 세워주고 윤 대통령과 거리를 세워줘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했던 거.
음.
음. 그리고 오히려 울근불근 했잖아. 결이 다르잖아.
네.
그러니까 책임이 팔 대 이 정도로 대통령한테 많이 있다고 생각하지.
음. 그러니까 총선 패배 원인이 한동훈 위원장이 아니라 윤 대통령이 있다고.
음. 있다. 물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좀 더 정교했으면 거리를 딱 뒀을 것이고 이조 심판론을 들고 나오지 않을 거야. 우리는 윤 대통령과 다르다.
네.
어, 오히려 정권 심판론에 힘을 실어주면서 참회를 하고, 하지만 앞으로 더 잘하겠다. 참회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윤 대통령과 거리 두겠다 이랬을 텐데 그걸 못 해준 페인이 있지, 그치?
네.
그거 이십 퍼센트 정도지.
음.
그러니까 전적으로 그렇게 책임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 거기다가 윤 대통령이 고집 부리면서 자기 책임 아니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미는 듯한 여러 가지 언론의 그 말들이 나오면서 더 한동훈 위원장은 다른 말 안 하잖아.
음.
그냥 내 잘못이다 하고, 그게 진짜 마음이든 속에서는 윤 대통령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다 어쨌든 그러고 끝나잖아.
그렇죠.
모든 말을 안 하잖아. 참 윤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보다 나이가 어리다는, 마음의 나이가 어리다는 생각을 해요. 그런 말이 다 언론에 나와서 국민이 듣게끔 한동훈 비대위원장 책임이다. 그런 말이 어떻게 자기 입에서 나와. 그렇잖아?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일체 얘기가 없잖아요. 더 성숙했어, 의식이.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성숙한 사람을 좋아해, 정치인을. 어른스러워야 의지가 되잖아. 사랑받을 것 같고. 거기다가 귀요미도 좀 있잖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래서 막 이렇게 그 젊은 사람들이랑 막 쌀까치고 그럴 때 또 귀요미도 있고, 그러니까 막 여러 면으로 마음에 드는 거야. 단 이제 에너지가 약해. 정치적으로 오랜 세월 정치 경험이 있어서 아픔을 많이 겪어서 노회한 정치인 같은 그 노련미가 좀 부족한데 그거야 앞으로 채우면 되고, 그치? 그래서 국민적으로는 바라는 거야. 그러면 나와서 정치 수업을 해야 돼요. 대통령 되기 전에. 윤 대통령이 이렇게 이 년 동안 정치를 잘 못하는 실정의 원인이 뭐냐. 단 한 번도 정치를 해본 적이 없어. 정치물을 안 먹으니까 그냥 검찰총장 하다가 검사들 사이에서 하던 짓을 그냥 대통령 되고 하니까 법과 원칙 위에 있는 사람의 마음, 국민의 마음을 이해해줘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은 그걸 알아요. 이재명은 그걸 아는 거야. 국민이 얼마나 두려운지. 그 사람도 국민 앞에서 꺾는 사람은 아니야. 계속 고집 부리잖아. 여론이 안 좋아도. 하지만 두려워할 줄은 알고 자꾸 엎드리잖아. 살려달라고. 발목을 붙잡고 국민 발목. 그런데 윤 대통령 그것도 안 하네.
어, 고집부리네. 이러니까 당하는 거지, 이재명 대표한테. 이재명 대표는 정치력이 있지. 이재 그 윤 대통령보다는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거든. 근데 이, 윤 대통령은 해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이니까 그걸 모르는 거야. 그거는 머리로 암만 얘기를 해도 몰라. 당해봐야 알아.
음.
애기가 촛불에 손을 딱 넣어서 아 뜨거워해 안 하지. 어른이 말려. 그래서 안 해. 참았다 언젠가 한다.
음.
똑같아. 그리고 윤 대통령은 아직도 몰라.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지.
음.
이게 알기까지는 정말 몇 년이 걸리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게 센스가 빠른 분이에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사실은 정치 경험이 없기는 마찬가지라고. 네.
마찬가지인데 윤 대통령보다 마음을 알거든. 마음을 아는 사람은 센스가 있어.
음.
민감해. 상대 역지사지를 할 수 있어. 그래서 상대를 배려하고 어떻게 하면 국민을 시원하게 해줄지도 조금 알고 있고 살면서 늘 소통을 했던 삶을 살았던 사람이야. 그래서 마음을 좀 알아. 디테일하게 몰라도. 그러니까 금방 배울 거야.
음.
그러니까 삼 년 정도 앞으로 남은 기간 정치 수업을 해서 이렇게 대세를 보는 눈을 키우고 역지사지에서 국민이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발언을 하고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나갈 방향 그리고 국민의 민심이 어떻게 돌아가는데 그걸 설득하고 이런 거를 깊이 숙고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 삼 년을. 그래야 다음번 대선 후보로 나갔을 때 정치력이 커져 있고 많이 맞아서 적으로부터 <laughs> 야당으로부터.
음. 그러면 등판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응. 그렇지. 등판해서 공부해야 약은 사람이야. 정치 일을 하려고 한다면, 정치계를 떠나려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이번에 등판하지 않으면 기회가 없을 거예요.
음.
왜? 언제 등판할 건데? 당권에 도전 안 하면. 그리고 윤 대통령, 윤 정권이 성공하긴 틀렸다고 봐.
음. 그럼 만약에 당권 도전 안 하고 다음 대선에 바로 다이렉트로 나오는 건 어떻게 보세요?
음, 그때는. 왜냐? 그때는 이번 정권이 내가 얘기했잖아. 앞으로 성공하기 힘들어. 내가 실패할 것 같아서 탄핵당할까 봐 두려워서 나와서 조언해 주려고 처음에 엄청 뼈 때린 소리 하면서 되게 친하게 극우 성향처럼 보였잖아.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
네.
그럴 정도로까지 한 거는 들으라고 국힘에서. 윤 대통령 좀 보라고. 보고 내 말을 조언을 좀 들으라고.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근데 계속 안 듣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탄핵되느냐 안 되고 어떻게 어떻게 끌고 가느냐의 문제지 이번 정권은 성공하기 힘들어요.
음.
너무 고집이 세고 마음을 몰라서. 그러면 당권 도전 안 해.
네.
이번 정권 실패했어.
네.
자기는 그 책임을 같이 져야 돼. 윤 대통령과 각을.
음, 정권의 실패 책임을.
그렇지. 법무부 장관까지 했었고 그리고 국민의힘이 또 죽을 쓸 거야.
음.
아무도 당대표 나올 사람도 없고 누가 나와도 윤 대통령 밑으로 들어가서 죽을 쓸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한 게 뭐가 있어.
음.
이런 보수를 일으키려고 하지도 않았고 자기는. 그리고 윤 대통령의 정부의 실패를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 되고 국민적인 인기가 떨어져 있을 거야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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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뒤에서 자숙하고 뭐 이렇게 하기보단 지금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에이, 뭔 자숙을 그렇게 자기 잘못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책임져야 되는 거야.
네.
자기도 이번 정권을 예, 한 주역으로서 이번 정권이 잘하게 견제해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오면 내가 쇼츠에서도 얘기했잖아. 오히려 견제가 돼. 그래서 오히려 윤 대통령도 안전하고 적 같지만 윤 대통령은 똥오줌을 못 가리는 분이야. 자기 적이 누구고 아군이 누군지. 김건희 여사를 보호한다고 하는 짓이 지금 봐. 계속 더 궁지에 몰고 있어. 어떻게 보면 정말 요새 윤 대통령 얼굴을 보면 참 어리석기가. 머리만 떼굴떼굴 굴러가지 자기가 어떤 어리석음을 범하는지 몰라. 마음을 모르는 사람은 그런 거예요. 서울대 아니라 서울대 할아버지를 낳아도 별 수가 없는 거야. 자기가 하는 행보 하나하나가 자기한테 어떤 칼이 돼서 돌아올지 자기 부인은 어떤 궁지로 몰지를 모르고 하잖아. 그치? 그런 사람이야. 마음을 몰라서. 그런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각을 안 세워주면 자기 뜻대로 계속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고 할 것이고 그럼 계속 똥볼을 차고. 여당에서는 윤 대통령은 또 에너지가 좀 세. 에너지가 센 사람이 <laughs> 어리석어서 똥볼 차면 아무도 못 말리면 어떻게 돼요? 같이 폭망이지. 국힘도 완전 괴멸되고. 그때 보수가 괴멸된 다음에 나와서는 심판 면하기 힘들고 완전히 실망한 다음에 국민은 이제 꼴도 보기 싫어, 보수가. 그래서 그쪽에서 누가 한동훈 아니라 한동훈 할아버지가 나와도 꼴도 보기 싫을 거야.
음. 예, 이제 타이밍에 문제가 있다.
그렇지. 사람은 타이밍을 잘 선택해야 돼.
음.
음. 아니 윤 대통령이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을 사실은 조금만 더 <laughs> 먼저 했거나 그래서 어 늦게 했으면 괜찮.
늦게 해도 됐을 텐데.
딱 절묘하게 하잖아. 그래 음, 망하려고 이, 그렇지.
마치 뭔가 있는 있어서 빼돌리는 것처럼. 네.
그게 가해자 마음이야. 자기 눈을 찌르는. 망하려고 이빨 문 사람 같이 하잖아. 사람은 타이밍이야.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 마라, 뭐 자숙해라 이딴 소리 하는데 몰라서 하는 소리지. 그리고 국민이 다 싫어하면 못 나오지, 나오고 싶어도. 그치?
네.
근데 국민이 다 싫어해도 나와갖고 저렇게 하고 있는 <laughs> 이재명 대표도 있는데 뭘 그래.
분들도 계시니까. 네.
국민이 대다수가 싫어하지 않아. 야권이 좀 싫어할 뿐. 야권은 또 이제 당당하게 나오라고 하대. 이제 자기들을 신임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착각도 유분수야. 윤 대통령이 너무 미워서 니네는 덜 밉다 이거지. 니네가 뭐 조국과 음, 이재명이 엄청 이쁘다가 아닌데. 음. 나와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대표 하면서 이쁜 짓을 많이 하면 점수가 또 깎일 거예요. 항상 비교하잖아, 국민들은, 정치인을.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오는 길이 본인의 정치인으로서도 앞날에 공부를 하는 길이고, 그리고 여권도 어떻게 보면 괴멸 안 시키고 살리는 길이고, 윤 대통령도 최대한 응, 탄핵 안 당하게 하면서 어떻게 유지하는 길이에요.
음. 한테도 오히려 도움이 된다. 음.
그래서 나와야 되는데 단 문제는 뭐냐면 이분이 너무 에너지 소모를 많이 했어. 왜 죽을 둥 살 둥 그렇게 하나.
네. 뭐 거의 탈진 상태였다고 하셨으니까.
그게 그게 에고의 아픔이야.
네.
자기가 암만 그렇게 했어도 응, 졌잖아, 그치? 네. 자기가 좀 편하게 쉬엄쉬엄 했으면 오히려 더 결과가 좋았을 수 있거든. 에고는 착각해. 죽을 둥 살 둥 하면 잘 될 거라고.
그래서 너무 에너지 소진한 게 문제인데 빨리 추스리고 링겔이라도 맞고 매일 그러다가 나와야 되고 본인이 정교하게 공부한다고 하는데 공부가 뭘까? 나와서 정치계에 입문해서 실전을 뛰는 게 공부야. 손흥민 선수가 진짜 공부가 뭐예요? 그렇게 축구 선수로 활약하면서 필드에서 뛰어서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 처맞기도 하고 이러면서 다져지는 거야, 경력을.
필드에서 뛰는 거죠. 네.
그럴 때 진짜 공부지. 공부는 책상에서 머리로 떼굴떼굴 굴려서는 안 돼요. 왜? 내가 떼굴떼굴 굴린 내 머리와 실제 행동했을 때 다르거든. 이번에 봐. 총선에 이번에 굉장히 많이 배웠을 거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기 머리로 이조 심판론 들고 나오면 될 거라고 했는데 어때? 안 됐지? 음, 실제와 내 머리의 생각은 괴리가 있는 거야. 이걸 메꿔주는 게 공부예요. 진짜 공부를 해야 돼. 정치인은 정치 경력을 쌓고 어, 국민을 정교하게 관찰하면서 내가 이런 발언을 할 때 어떻게 반응을 하고 내가 어떻게 행보해야 될지 아는데 학습 능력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뛰어나.
네.
내가 보기에 마음이 발달해서. 다른 정치인들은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한 정치인도 똥볼을 차요.
네.
엉뚱한 소리를 해서 국민 부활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무슨 대권 도전을 해. 홍준표 시장. 어? 지금 대구시장으로도 대구 시민들한테 원성을 사면서 그리고 원성 사는지도 모르고 고집 부리고 있으면서 지는 거지, 그치? 음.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센스가 있고 마음을 알아. 젊은 세대고. 그리고 국민들은 신선한 사람을 원하고 우리 대통령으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을 원해.
그렇죠.
그치?
네.
수치가 없는 분.
네.
근데 이재명 대표도 되게 수치가 있고, 그치? 음. 다 그런 흠이 있어. 조국 대표도. 근데 없단 말이야. 그리고 마음을 이해해주고 단 에너지가 작은 건 정치인으로 등판해서 에너지를 필드에서 뛰면서 에너지를 정치력을 키워야 되는 거야. 그리고 머리가 좋으니까 잘 관찰하면서 그리고 위대한 이슈도 잘 들으시면서 마음을 딱 보면서 하면 성장해요. 한 삼 년 후에는 대권 후보로 나갔을 때 그게 기꺼이 국민들이 선택해 줄 수 있거든. 중도층의 지지를 얻는다면. 그래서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은 행보를 하면서 끌고 가면 중도층의 그 힘을 업어서 그리고 보수층을 잡아서 할 수가 있으니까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열리는 이혜라 개인전 너와 내가 하나인 세상을 주제로 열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